오늘은 시아코인의 현재 시세 흐름과 기술적 시황, 최근 이슈, 그리고 앞으로의 전망까지 짚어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시아코인의 현재 시세는 사 점 사칠 원입니다. 전일 대비 약 이 점 이이 퍼센트 상승한 수치죠. 고가는 사 점 육사 원, 저가는 사 점 사 원이었고요. 거래량은 약 십팔억 삼천만 개 수준으로 전반적인 유동성은 충분한 모습입니다. 최근 일봉 흐름을 보면 시아코인은 사월부터 유월까지 뚜렷한 하락 추세를 그리며 오 점 오 원대에서 사 원대 초반까지 미끄러졌습니다. 그러나 칠월 중순 이후부터는 사 원에서 오 원 사이에 박스권 횡보 흐름으로 전환되었고 현재는 그 박스권 상단을 다시 한번 돌파 시도 중인 모습이죠. 특히 눈여겨볼 부분은 최근 며칠간 거래량이 점진적으로 증가하면서 사 점 이 원대를 바닥으로 안정적인 반등 흐름을 보이고 있다는 점입니다. 장기적으로는 하락 추세선이 약해지면서 저점을 조금씩 높여가는 구조로 바뀌고 있고요. 사 점 사 원 부근은 기술적으로도 의미 있는 지지라인으로 작용할 수 있으며 여기를 이탈하지 않는 한 상승 시도는 계속 이어질 수 있다는 판단입니다. 이제 이동평균선을 좀 더 세부적으로 볼까요? 현재 오일선은 단기적으로 우상향 전환 중이며 이십일선과의 이격도 좁혀지고 있습니다. 최근 캔들 흐름을 보면 오일선과 이십일선 사이에서 단기 눌림 조정을 거친 후 다시 양봉으로 전환된 패턴인데요. 이건 매우 긍정적인 흐름으로 해석됩니다. 특히 육십일선과의 백이십일선도 일정 부분 수평 정체 흐름을 보이고 있어서 하방 압력이 과거보다는 줄어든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이번 반등에서 중요한 건 사 점 칠 원 돌파 시도 여부입니다. 이 자리는 과거 칠월과 팔월에 여러 번 저항을 받았던 구간이기 때문에 이 레벨을 강하게 돌파해주지 않는 이상 단기 급등은 제한될 수 있습니다. 네, 반대로 사 점 칠공 원을 뚫고 안착하게 되면 오 원에서 오 점 이 원대까지도 다시 한번 시세가 열릴 가능성이 있는 구조입니다. 한편 거래량 측면에서 가장 인상적인 포인트는 팔월 초 폭발적인 거래량 캔들이 등장했던 구간입니다. 당시 고점은 약 오 점 오 원에 도달했고 이후 급락 조정을 받긴 했지만 단기 세력의 움직임이 포착되었던 자리라는 점에서 현재 시점의 박스권은 일종의 세력 재매집 구간으로 해석될 수도 있겠습니다. 최근 이슈도 함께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시아코인은 분산형 클라우드 저장 프로젝트의 대표 주자죠. 웹쓰리 인프라를 구축하는 차세대 분산 저장 시스템의 핵심 코인으로 블록체인 기반 데이터 스토리지 솔루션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특히 최근 에이아이와 빅데이터 관련 수요가 증가하면서 시아코인이 제공하는 저비용 고보안성 분산 저장 방식이 주목을 받고 있는 상황입니다. 더불어 시아코인 팀에서는 최근 smart contract 호환성 확대와 스토리지 렌탈 시장과의 연동 가능성도 시사하고 있는데요. 이 부분은 추후 파트너십 확대 및 생태계 성장과도 직결될 수 있어 중장기 투자자들에게는 매우 중요한 변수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현재는 단기 기술적 반등 흐름에 시장의 관심이 집중되어 있지만 이런 펀더멘탈 기반 기술성과 확장 가능성도 같이 염두에 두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앞으로의 전망에 대해서는 우선 단기적으로 사 점 칠공 원 돌파 여부가 핵심입니다. 이 자리를 확실히 넘기면 심리적 저항선인 오 원을 재차 테스트할 가능성이 높아지고요. 반대로 사 점 사 원이 깨질 경우 다시 박스권 하단인 사 점 일 원대까지 눌림 조정이 나올 수 있다는 점도 유의하셔야 합니다. 중장기적으로는 시아코인이 블록체인 저장 솔루션 시장에서 얼마나 실질적인 활용성과 네트워크 효과를 확보하느냐에 따라 방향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특히 씨씨아이피나 인터체인 저장소 연동 같은 기술적 확장이 구체화된다면 이천이십사 년 고점인 육 점 오 원대를 넘어서 중기 상승 사이클로 진입할 수 있는 조건도 갖추게 될 것입니다. 마무리하자면 시아코인은 현재 박스권 내에서 저점 다지기 후 반등 흐름을 보이는 상황이며 사 점 칠공 원 돌파 여부에 따라 단기 방향성이 결정될 가능성이 큽니다. 따 기술적으로는 거래량이 살아나고 있고 중장기 이슈 또한 긍정적인 모멘텀을 제공하고 있다는 점에서 단기 트레이딩뿐만 아니라 중기 전략까지도 함께 고려할 수 있는 코인이라 판단됩니다. 여러분, 지금 이 영상을 보는 순간부터는 절대 다른 곳으로 시선을 돌리지 마시기 바랍니다. 제가 오늘 보여드리는 건 단순한 홍보가 아니라 이천이십오 년을 통째로 바꿀 수 있는 기회입니다. 지금 화면에 보이는 이 번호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 그리고 그 아래 문구, 문자메시지 숫자 일 전송. 이건 그저 예쁘게 적어둔 장식이 아닙니다. 이건 마치 비밀번호처럼 여러분을 수익 나는 종목이 있는 안쪽 방으로 데려다주는 열쇠입니다. 제가 이렇게 직접 나서서 번호를 공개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어, 첫째, 저는 익명 뒤에 숨지 않습니다. 책임질 수 있는 정보만 제공하기 때문입니다. 둘째, 이 번호로 연락을 주신 분들에게만 내부에서 도는 세력들이 이미 준비한 종목과 가격 정보를 드립니다. 셋째, 여러분이 직접 확인할 수 있게 실제 매매 타이밍까지 전달하기 위해서입니다. 가운데에 적힌 문구를 보세요. 지금 준비해도 수익 나는 종목 받기. 이 문구 바로 아래에도 다시 한번 번호가 적혀 있습니다. 그리고 그 옆에는 문자 메시지 숫자 일 전송이라는 구체적인 행동 방법이 안내되어 있죠. 여기서 밑줄을 쫙 긋고 동그라미로 감싸야 합니다. 왜냐하면 여러분이 이 행동을 하는 순간부터 게임이 완전히 달라지기 때문입니다. 그 밑에 있는 수익 달성 성공, 이 세 개의 물음표와 퍼센트 기호는 일부러 가려져 있습니다. 이건 단순히 호기심을 자극하기 위한 장치가 아닙니다. 저 목표치 숫자는 오픈 영상에서 말할 수 없는 실제 내부 수익률 목표입니다. 만약 제가 여기서 그 수치를 까버린다면 아, 이 영상을 보고 있는 수많은 사람들이 한꺼번에 몰려들어 세력의 계획을 흐트러뜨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연락 주신 분들에게만 안전하게 조용히 전달합니다. 그 수치를 보는 순간 여러분은 아, 이래서 지금 행동해야 하는구나 라는 걸 깨닫게 될 겁니다. 화면 아래쪽에 있는 이천이십오 년 불장 대비 종목 매수, 매도 타겟 무료 공개라는 문구도 중요합니다. 이건 단순히 한번 찍고 끝내는 정보가 아닙니다. 이천이십오 년은 변동성이 극대화될 해입니다. 그 안에서 준비된 사람만이 불장을 타고 계좌를 키울 수 있습니다. 시장에선 항상 말합니다. 준비된 사람만이 기회를 잡는다. 그런데 준비라는 건 그냥 마음만 먹는다고 되는 게 아닙니다. 정확한 정보, 검증된 분석, 그리고 즉각적인 실행이 모두 갖춰져야 진짜 준비가 됩니다. 이 영상에서 제가 여러분에게 그 준비를 갖추게 해드릴 겁니다.
이제 좌측 화면을 보겠습니다. 프라이빗 클럽 이용 안내가 나와 있죠. 이곳은 하루에 한 번에서 두 번 명확한 종목과 진입 가격, 손절가, 그리고 목표가를 드립니다. 여기에 적힌 것처럼 타이밍 경보는 실시간으로 보내드립니다. 여러분은 그저 경보를 받는 즉시 매매 앱을 켜고 안내드린 가격에 맞춰 움직이면 됩니다. 그뿐만이 아니라 이곳은 잡담이나 광고로 시간을 낭비하지 않습니다. 오직 수익과 관련된 정보만 전달합니다. 그래서 불필요한 소음 없이 여러분은 핵심만 받고 집중할 수 있습니다. 오른쪽 화면으로 시선을 옮겨봅시다. 오늘의 단기 유망코인 추천이 있습니다. 여기에는 종목명, 현재가, 목표가, 손절가가 구체적으로 나옵니다. 종목명부터 현재가, 목표가, 손절가까지. 그리고 그냥 가격만 나열하는 게 아니라 추천 이유가 함께 쓰여 있습니다. 바닥권 지지 후 강한 반등 흐름, 강력한 골든 크로스 형성, 박스권 상단 돌파 시도 등. 이건 단순히 이 코인 좋아 보입니다 수준의 얘기가 아닙니다. 세력의 움직임, 기술적 지표, 거래량 분석까지 종합한 결론입니다. 여러분은 이런 근거를 확인하면서 매매할 수 있기 때문에 흔들리지 않고 계획적으로 움직일 수 있습니다. 저는 이 모든 걸 매일 제공합니다. 당일 매매를 위한 코인, 스윙 종목, 장기 보유 코인까지 시장 상황에 맞춰 전략을 바꿔서 드립니다. 여러분은 그저 문자로 숫자 일을 보내고 제가 보내드리는 전략을 따라오시면 됩니다. 그러면 지금까지 놓쳤던 수익 구간이 보이기 시작할 겁니다. 왜 제가 이렇게 확신 있게 말하느냐? 저는 이미 여러 차례 성과로 증명했습니다. 예전에 한 종목을 추천했을 때 그때도 많은 사람들이 반신반의했습니다. 하지만 제 안내를 그대로 따라온 분들은 한 달 만에 원금의 세 배를 만들었습니다. 그분들은 지금도 저와 함께하고 있습니다. 그때 차이를 만든 건 단 하나였습니다. 바로 행동. 그 순간 연락을 주느냐 마느냐, 그 선택이 계좌의 운명을 갈랐습니다. 코인 시장은 감으로 하는 곳이 아닙니다. 매번 오를 것 같은 느낌에 들어갔다가 반대 방향으로 가는 걸 경험해 보셨을 겁니다. 그 이유는 단순합니다. 세력의 움직임을 모르는 상태에서 들어가기 때문입니다. 저는 세력의 목표가와 진입 시점, 매도 시점을 매일 포착하고 그대로 전달합니다. 그래서 제 안내를 받은 사람들은 불필요한 손절 없이 계획적인 수익을 쌓아갑니다. 이제 결정을 내려야 할 시간입니다. 이 영상을 여기까지 보셨다는 건 이미 마음 한쪽에서 변화가 필요하다는 걸 느끼고 있다는 뜻입니다. 그렇다면 지금 바로 행동하십시오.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 번호로 숫자 일만 보내시면 됩니다. 그러면 오늘 안에 늦어도 내일 아침까지 이천이십오 년 불장 대비 종목과 구체적인 매수, 매도 타겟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저는 여러분이 더 이상 운에 의존하는 매매를 하지 않길 바랍니다. 분석된 정보, 정확한 타이밍, 그리고 실전 경험이 결합된 전략만이 꾸준한 수익을 만들어냅니다. 여러분의 계좌를 지키고 불려줄 수 있는 건 바로 준비된 매매입니다. 기회는 기다려주지 않습니다. 오늘 이 순간 행동하는 사람이 내일 웃게 됩니다. 그리고 그 사람이 바로 여러분이길 바랍니다.